여러분, 러시아가 유럽으로 가는 가스 배관을 막았죠. 그런데 유럽은 왜 지금 평온할까요? 그 중심에 대한민국이 만든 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상상해 보실까요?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 혹독한 유럽의 겨울. 집안의 온기는 사라지고 공장들은 가동을 멈춥니다. 아이들은 두꺼운 외투를 입고 잠자리에 들어야 하고 전 세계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던 유럽의 제조시설들은 에너지 부족으로 비명을 지릅니다. 이것은 먼 과거의 이야기도 공상과학 소설의 내용도 아닙니다. 불과 몇 년 전 전 세계가 직면했던 가장 현실적이고도 거대한 위협이었습니다. 러시아가 유럽으로 향하는 가스밸브를 잠갔을 때 세계는 에너지라는 무기가 얼마나 무서운지 처절하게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이월 유럽은 그 어느 때보다 평온합니다. 러시아의 협박은 더 이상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유럽의 가스 저장고는 가득 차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반전이 가능했을까요? 그 기적의 중심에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 엔지니어들이 땀 흘려 만든 거대한 강철배들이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경제의 흐름을 아주 쉽게, 하지만 누구보다 깊이 있게 짚어드리는 경제 그까이꺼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 핵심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조선업의 위대한 여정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첫째, 수십 년간 유럽의 목줄을 죄고 있던 러시아 가스관의 역사와 그 사슬이 완전히 끊어지게 된 현재의 긴박한 상황을 분석합니다. 둘째, 가스관의 유일한 대안으로 떠오른 한국산 에프에스알유가 정확히 무엇이며 왜 일본과 중국을 제치고 오직 한국만이 이 시장을 지배하는지 그 압도적 기술력의 실체를 파헤칩니다. 셋째, 이러한 기술력이 단순히 배를 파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의 경제적 영토를 어떻게 넓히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우리 조선사들이 거둔 백삼십조 원 규모의 경이로운 수주 실적과 앞으로 십 년을 책임질 미래 전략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왜 유럽이 러시아의 가스관에 그토록 집착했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역사는 천구백칠십 년대 냉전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서독의 총리였던 빌리 브란트는 동방정책을 펼치며 러시아, 당시 소련과 손을 잡았습니다. 무역을 통해 변화를 이끌어내겠다는 의도였죠. 이때 등장한 것이 바로 가스관 프로젝트였습니다. 땅 밑에 끝도 없이 묻혀있는 러시아의 천연가스는 유럽에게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었습니다. 파이프라인만 연결하면 저렴한 가스가 이십사 시간 끊임없이 쏟아져 들어왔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거대한 덫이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유럽은 러시아산 가스의 저렴함에 중독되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전쟁 전까지 유럽 천연가스 수입의 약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러시아가 차지했습니다. 특히 독일 같은 제조 강국은 러시아 가스 없이는 공장을 돌릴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죠. 러시아는 이를 교묘하게 이용했습니다. 자신들의 정치적 입맛에 맞지 않으면 가끔씩 점검을 핑계로 밸브를 살짝 잠그며 경고를 보냈습니다. 유럽은 그때마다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너지가 곧 권력이자 무기가 된 셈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역사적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이천육 년과 이천구 년, 러시아는 이미 우크라이나와의 가스 가격 분쟁을 빌미로 유럽행 가스관을 잠근 적이 있습니다. 당시 한겨울에 가스가 끊긴 동유럽 국가들은 그야말로 생지옥을 경험했습니다. 난방이 끊겨 노약자들이 사망하고 전력 공급이 중단되는 사태가 벌어졌죠. 하지만 유럽은 그때까지만 해도 설마 러시아가 전면적인 전쟁을 일으키겠느냐는 안일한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전쟁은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러시아는 가스관을 아예 폐쇄하며 유럽의 경제적 파멸을 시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에는 우크라이나를 통과하는 마지막 전송계약마저 종료될 위기에 처했죠. 하지만 유럽은 이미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유럽은 러시아 가스 없이도 겨울을 날 수 있는 시스템을 완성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공급망의 다변화입니다. 러시아 가스관이라는 단 하나의 탯줄에 매달리던 아리가 이제는 전 세계 바다를 누비는 한국의 배를 통해 미국, 카타르, 호주라는 여러 갈래의 젖줄을 찾게 된 것입니다. 러시아의 계산에는 치명적인 오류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과소평가했습니다. 가스관이 막히면 유럽은 꼼짝없이 추위에 떨며 항복할 줄 알았는데 유럽은 다른 길을 찾았습니다. 바로 배를 통해 바다 건너에서 가스를 들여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큰 기술적 장벽이 나타납니다. 가스는 부피가 너무 커서 배로 실어 나르려면 영하 백육십이 도로 얼려 액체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을 엘엔지라고 부르죠. 문제는 이렇게 들어온 액체 가스를 다시 기체로 바꿔서 도시로 보내주려면 육상에 거대한 터미널을 지어야 하는데 이걸 짓는데 최소 오 년이 걸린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당장 내일이 추운데 오 년을 기다릴 수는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구세주처럼 등장한 것이 한국의 에프에스알유였습니다. 잠시 생각해보세요. 가스관이 잘린 유럽의 지도는 마치 혈관이 막힌 심장과 같았습니다. 그 막힌 혈관을 대신해 새로운 생명선을 연결해준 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거대 선박들이었습니다. 러시아가 유럽의 숨통을 조이려 할 때 대한민국은 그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유일한 열쇠를 쥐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배들이 어떤 마법을 부렸기에 러시아의 협박이 종이 호랑이가 되었을까요? 그 놀라운 기술의 실체를 확인해 보시죠. 지금 바로 대한민국이 만든 이 괴물 같은 선박의 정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에프에스알유는 영어로 Floating Storage Regasification Unit의 약자입니다. 한마디로 바다 위에 떠서 가스를 저장하고 다시 기체로 만드는 설비라는 뜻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이동식 응급실이나 이동식 발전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땅에 터미널을 지을 시간이 없으니 터미널 기능을 통째로 배 위에 올려서 항구에 갖다 대는 방식입니다. 이 배 한 척이 하루에 공급하는 가스의 양은 독일 전체 가스 소비량의 십 퍼센트를 넘어서기도 합니다. 배 한 척이 국가 전체를 먹여 살리는 셈이죠.
이 배가 왜 그렇게 대단한 걸까요? 단순히 크기 때문이 아닙니다. 핵심은 영하 백육십이 도라는 극한의 온도를 다루는 기술에 있습니다. 천연가스를 액체로 만들면 부피가 육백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경제적인 운반을 위해선 반드시 액체로 만들어야 하는데 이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지옥 난이도입니다. 일반적인 강철은 이 온도에 닿으면 유리잔처럼 챙그랑하고 깨져버립니다. 배 전체가 부서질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한국의 조선소들은 membrane이라는 기술을 사용합니다. 영 점 칠 밀리미터 수준의 아주 얇은 스테인리스 판을 정교하게 이어붙여 탱크를 만듭니다. 이 판에는 주름이 잡혀 있는데 온도가 변할 때마다 금속이 수축하고 팽창하는 것을 견디기 위함입니다. 이 정밀 용접 기술은 기계가 백 퍼센트 흉내낼 수 없는 영역입니다. 수십 년 경력의 한국 용접공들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예술 작품인 것이죠. 여기서 우리 조선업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과거 중국의 한 조선소가 엘엔지선을 만들었다가 운항 중에 탱크에 균열이 생겨 배를 폐선해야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 선주들은 그 사건 이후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생명과 직결된 에너지 운반선은 가격이 싸다고 해서 아무에게나 맡길 수 없다는 것을요. 영하 백육십이 도의 액체가스가 출렁거리며 배의 벽면을 치는 sloshing 현상을 견뎌내고 단 영 점 일 퍼센트의 기화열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화는 오직 한국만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과 수십 년간 축적된 용접공들의 장인 정신이 만든 합작품입니다. 배 위에서는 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일반 엘엔지 운반선이 미국이나 카타르에서 가스를 싣고 오면 FSRU 옆에 배를 댑니다. 그러면 에프에스알유는 그 액체가스를 건네받아 배 안의 시스템으로 순식간에 다시 기체로 바꿉니다. 그리고 이 기체를 배와 연결된 파이프라인을 통해 육상으로 바로 쏴줍니다. 육상 터미널을 짓는데 오 년이 걸린다면 한국에서 만든 이 배를 가져오는 데는 일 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실제로 독일은 빌헬름스하펜 항구에 한국산 에프에스알유를 배치하며 단 십 개월 만에 러시아 가스로부터 독립하는 기적을 보여주었습니다. 전 세계 언론은 이를 두고 독일의 속도가 아니라 한국의 기술이 만든 기적이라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현재 우리 기업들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생산 설비인 에프엘엔지 시장까지 장악하고 있습니다. 에프엘엔지는 바다 위에서 가스를 직접 채굴하고 액화까지 시키는 더 고차원적인 배입니다. 최근 모잠비크와 나이지리아 프로젝트에서 삼성중공업이 수조 원대 계약을 따내며 세계를 놀라게 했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인공지능을 활용해 스스로 최적의 경로를 찾아 에너지를 절약하는 자율운항 기술까지 이 배에 접목했습니다. 한화오션은 특수선 분야의 강점을 살려 에프에스알유의 방산 보안 기술을 강화하며 차별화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우리 기업들은 디지털 트윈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배가 저 멀리 노르웨이 앞바다에 떠 있어도 울산이나 거제에 있는 본사 관제실에서 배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똑같이 구현해 관리합니다. 나사가 하나 풀리기도 전에 미리 예측해서 정비하죠. 선주들 입장에선 관리 비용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역시 한국 배는 사후 관리까지 완벽하다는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한국의 배는 단순히 물건을 나르는 수단이 아니라 고도의 지능을 가진 로봇이자 거대한 공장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러시아가 아무리 가스관 밸브를 흔들어도 바다 위에 우리 배들이 떠 있는 한 유럽의 밤은 결코 어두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배들이 단순히 돈을 많이 벌어다 주기 때문에 중요한 걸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 이제 이 배들이 바꾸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격과 경제 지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이 놀라운 기술력이 우리 대한민국 경제에 어떤 구체적인 이득을 가져다 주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조선 삼 사의 실적 발표를 보면 입이 떡 벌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조선 삼 사가 거둔 영업이익만 무려 오조 원에 육박합니다. 과거 저가 수주 경쟁으로 고통받던 시절은 이제 완전히 끝났습니다. 이제는 많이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비싸고 좋은 배를 만드느냐의 싸움인데 한국이 이 고부가가치 시장을 싹쓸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리 조선사들이 보유한 수주잔고 금액을 보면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최근 언론 보도와 각사의 공시자료를 종합해보면 국내 조선 삼 사의 합계 수주잔고는 현재 약 백삼십조 원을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기업별로 구체적으로 따져볼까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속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약 칠십조 원, 삼성중공업이 약 사십조 원, 그리고 한화오션이 약 삼십오조 원 규모의 엄청난 일감을 이미 창고에 쌓아둔 상태입니다. 이 숫자가 피부에 와닿지 않으신다고요? 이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의 모든 도크가 이천이십팔 년, 심지어 일부 라인은 이천이십구 년 중반까지 단 하루도 쉴 틈 없이 예약이 꽉 찼다는 뜻입니다. 전 세계 선주들이 배를 만들어 달라고 수천억 원의 계약금을 들고 울산과 거제로 찾아와도 지금은 빈자리가 없어 번호표를 뽑고 기다려야 하는 상황인 거죠. 특히 카타르 에너지와 진행한 이 차 엘엔지 프로젝트 계약은 단일 사업으로 대한민국 조선 역사상 최대 규모인 약 십이조 원을 기록하며 우리 국가 경제의 가장 강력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물량 공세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을이 아닌 갑의 입장에서 선별 수주를 하기 때문이죠. 수익성이 낮은 배는 과감히 거절하고 에프에스알유나 에프엘엔지처럼 한 척당 가격이 수천억 원을 호가하는 가장 비싼 기술이 집약된 배만 골라 만드는 영리한 전략으로 대한민국 조선의 황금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수주 잔고가 꽉 찼다는 말은 향후 사, 오 년 동안 대한민국으로 들어올 막대한 외화가 이미 확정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배 한 척의 가격이 약 사천억 원에서 육천억 원 사이입니다.
에프에스알유는 이보다 훨씬 비싼 오억 달러, 즉 육천억 원을 훌쩍 넘기기도 합니다. 이런 배 수십 척을 한꺼번에 수주하면 조 단위의 돈이 우리나라로 들어옵니다. 이것은 단순히 숫자의 증가가 아닙니다. 이 거대한 배를 만들기 위해 거제와 울산, 영암의 조선소에는 수만 명의 노동자가 다시 활기차게 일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정부와 기업들은 조선소의 인력난을 해결하기 위해 스마트 야드 구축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조선소에서는 로봇개들이 야드를 돌아다니며 용접 부위를 점검하고 무인 지게차가 수십 톤의 강판을 나릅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온 우수한 숙련공들이 한국의 선진 기술을 배우며 함께 배를 만듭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단순한 노동집약 국가가 아니라 전 세계 인재와 기술이 모이는 글로벌 제조 허브가 되었음을 상징합니다.
대한민국의 무역 수지가 흑자로 유지되고 원화 가치가 안정되는 배경에는 바다 위에 영웅들이 있는 셈입니다. 또한 이것은 외교적으로도 엄청난 힘이 됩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자원 하나 없는 약소국으로서 강대국들의 눈치를 보며 에너지를 구걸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정반대입니다. 독일, 폴란드, 이탈리아, 핀란드 같은 유럽의 선진국들이 우리 기업인들을 만나기 위해 줄을 섭니다. 에너지 안보로 책임져 달라는 부탁을 하기 위해서죠. 이제 대한민국은 단순히 배를 잘 만드는 나라를 넘어 전 세계 에너지 안보망을 설계하고 관리하는 전략적 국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독일로부터 기술과 자본을 빌려오기 위해 애썼던 역사를 기억하십니까? 당시 우리는 눈물 젖은 빵을 먹으며 어떻게든 일어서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만든 강철 심장들이 독일의 공장을 돌리고 유럽의 가정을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통쾌하고도 감동적인 반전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이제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우리가 만든 기술이 전 세계의 겨울을 녹이고 있으며 그 대가로 대한민국의 경제적 영토는 오대양 육대주로 무한히 확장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러시아가 가스관을 잠그며 시작된 에너지 전쟁의 진정한 승자는 누구일까요? 푸틴도 미국도 아닙니다. 바로 묵묵히 기술력을 갈고 닦아 전 세계의 유일한 대안이 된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았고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바다 위에 공장을 띄우는 혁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가 어디서 오는지, 우리 경제가 어떻게 지탱되는지 궁금하셨다면 오늘 그 답을 찾으셨을 겁니다. 우리 곁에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든든한 기업들과 그 현장에서 땀 흘리는 위대한 국민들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자부심과 영감을 주었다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변방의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세계 경제의 거대한 흐름을 주도하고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국가로 성장했습니다. 우리가 만든 배 한 척 한 척이 바다를 건널 때마다 대한민국의 국격은 높아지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는 더 밝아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조선소의 불빛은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안녕을 위해, 그리고 대한민국의 번영을 위해 뛰고 있는 그들을 위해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대한민국의 위대한 경제 이야기를 더 널리 알리는 힘이 됩니다. 혹시 우리 조선업의 또 다른 신화나 앞으로 다가올 수소 경제 시대의 변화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읽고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의 문턱을 낮추고 자부심을 키워드리는 경제 그까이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는 더 유익하고 놀라운 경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대한민국 기술처럼 단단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